김소연이 윤종훈과 키스했다? 26일에 방송된 SBS 금토 드라마 펜트하우스 2에서는 천서진과 하윤철이 격정적인 키스를 하는 가운데 주단태에 발각되는 듯한 모습이 예고돼 긴장감을 자아냈다. 이날 천서진은 자신의 섀도우 싱어를 오윤희가 했다는 사실에 분노했다. 오윤희는 성대 복원 수술을 받고 목에 있던 흉터까지 지웠다. 천서진은 오윤희에게 실력적인 부분에서 뒤처졌던 자신의 과거를 떠올렸고 더욱 압박받는 모습을 보였다. 주석훈은 하은별을 밖으로 데리고 나왔다. 주석훈은 결혼식 날 우리가 먼저 터뜨리면 된다라고 말했다. 하은별과 주석훈이 천서진과 주단태의 결혼식을 막기 위해 가짜 연애를 하고 있었던 것. 하은별은 주석훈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주석훈은 손을 빼버렸다. 주석훈은 우린 목적이 같아서 함께 하는 것뿐이다. 너랑 절대 잘 될 리 없다라고 못을 박았다. 주단태는 공연장에 오윤희가 왔다는 사실을 알고 천서진에게도 감시를 붙였다. 주단태는 오윤희와 천서진이 무언가 관계가 있다고 확신했다. 천서진은 오윤희가 자신의 비밀을 어디까지 알고 있는지 걱정하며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였다. 오윤희는 천서진의 사인 회장을 찾았다. 천서진은 오윤희를 보자 뭐 하는 거냐라고 물었다. 오윤희는 나도 내 사인 한 장 받고 싶어서 그런다라고 말했다. 이어 오윤희는 천서진에게 서류 봉투를 내밀었다. 바로 립싱크 가수와 맺은 비밀 유지 계약서였다. 걱정하지 마라. 오윤희는 우리 계약 잊은 것 같다. 나는 기억할 거다라고 말했다. 오윤희는 천서진의 기자회견에서 노래를 불러달라고 요청했다. 아직 컨디션 회복이 안 됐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천서진은 난처해하며 죄송하다. 천서진은 비서에게 오윤희의 목을 조를 수 있는 건 모두 찾아내라고 소리를 질렀다. 이어 천서진은 자신이 주최한 동문 모임에 오윤희가 왔다는 사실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다. 주변 사람들이 천서진의 실력을 칭찬할수록 천서진은 더욱 분노했다. 살인자의 탈주범까지. 천서진은 윤희가 참 파란만장했다. 이렇게 자유의 모습으로 돌아다니는 걸 보니 보기 좋다라고 비꼬았다. 오윤희는 이미 무죄 판결도 났고 지금은 너무 행복하다. 나 재혼했다라고 말했다. 천서진은 오윤희가 자신의 모든 관심을 다 빼앗자 칼을 숨기고 죽여버리겠다라고 말했다. 하지만 친구들끼리 자신과 오윤희의 과거 일을 이야기하는 모습을 엿보고 차마 앞으로 나가지 못했다. 한편 이날 오윤희는 천서진에게 은퇴하라고 압박했다.
하지만 오윤희가 민설아를 죽인 사실을 알고 있는 베로나가 한국에 도착해 청아예고의 재입학을 요구했고 천서진은 이를 빌미 삼아 오윤희 요구를 묵살하려고 했다. 천서진은 주단태와 밀회를 하기 위해 만남을 청했다. 하지만 방문을 연 건 다름 아닌 하윤철이었다.